기독교 자살예방센터 운영본부장이며 사람을 도우는 마을 사람들이라는 이 단체의 대표를 역임하고 있는 김주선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제가 실제 만나본 적도 있는데 일반 목회를 하시다가 이제는 사회 사업 쪽으로 선한 일을 하고 있는 분입니다. 또 하나님의 창고라고 무엇이든지 나눔을 하려는 분들로부터 물건을 기증받거나 또 혹은 필요한 사람들에게 연결을 시켜드리는 일들도 하고 있죠. 이분이 어젯밤에 올린 글이 제게 참 충격이었습니다. 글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하하, 이번주만 목회자 자살 소식이 3건이다. 바닥 경기는 이제 시작이라는데 어쩌나 도통 잠이 안 온다. 개인회생 방법도 있습니다. 제발 전문가에게 물어봐 주세요. 다른 사람이 이런 말을 하면 솔직히 잘 믿어지지가 않을 것 같은데 기독교 자살예방센터 운영본부장이신 김 목사님이 이런 글을 올리니 안 믿을 수가 없는 거죠. 분명 아는 지인분들을 통해서 실제 듣고 겪은 일이니까 그분이 하신 말씀을 저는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는 교단에서도 교회에서도 대외 어떤 대의를 위해서 숨기거나 일반적으로 잘 듣지 못하는 일이죠. 목회자도 자살 충동을 하게 될 정도로 현재 한국 교회는 너무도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 교단에서도 쉬쉬할 뿐이지 어떤 대응책을 세우지도 않고 쉽게 세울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올해만 해도 보증금 다 까먹고 문 닫은 교회가 3,000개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한국 교회는 4,000여 개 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했던 말이 있는데 올해만 해도 벌써 3,000개의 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하니 참 말이 안 나옵니다. 또 어떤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은 목회자이지만 현재 사임을 하고 상조 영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의 글에 제가 이것을 또 보았는데 얼마나 힘이 들었는지 어제 제가 태어난 이래 이렇게 내성적이고 쑥맥 같은 때는 없었습니다. 상조 영업 성과가 영 없습니다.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인데 아직도 입이 안 떨어진다는 것.
먼저 손 내밀어 주신 분들이 있어서 영건은 아니라 감사합니다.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혹시 또 손 내밀어 주실 분 있으실까요? 이렇게 글을 적었더라고요. 직장도 사업도 안 해보신 목회만 쭉 해본 그런 분들 같은 경우 목회 외에 어떤 다른 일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은 일이죠. 바울의 인생 여정도요, 쉽지 않은 인생 여정 같습니다. 바울이 파산을 하려고 했다면 몇 번도 파산을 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그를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수없이 많은 또 전도 여행을 갔었고, 그리고 감옥에도 수감을 당했습니다. 실제 2차로 감옥에 수감되고 재판받고 그리고 순교를 당하는데, 바로 그 순교 당하기 직전에 쓴 편지가 디모데에게 보내는 두 번째 편지, 오늘 이 디모데 후서라는 것입니다. 이 디모데 후서는 AD 70년, 그러니까 주후 70년에 그 경에 기록한 성경인데, 로마의 감옥에서 바울은 바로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하나님의 심판으로 큰 고통이 임하게 될 말세에 사는 사람들에 대한 미래에 대한 불안과 초조와 두려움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더 완악하게 사람들은 반응할 것이며 점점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사실을 바울은 주 67년경에 디모데에게 보내는 이 두 번째 편지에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너는 이것을 알라. 바울은요, 무엇을 알아라고 하냐면 결론적인 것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을 너는 멀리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세에 나타나는 여러 현상들을 쭉 열거하면서 하나님보다 자신과 돈과 쾌락을 더 사랑하는, 정말이지 경건의 모양은 있을지라도 경건의 능력은 1도 없다는 것. 하늘을 보면요, 여러분, 파란 하늘이 있는가 하면 먹구름도 동시에 존재하는 그런 때도 있죠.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파란 하늘의 인생일 만은 수는 없지요. 먹구름이 낀 인생일 때도 많습니다. 바울은요, 이 디모데후서 3장을 시작하면서 말세에 나타난 이 현상을 자연계에서 오는 어떤 것이 아닌, 즉 이상기후라든지 지구온난화라든지 잦은 폭우와 폭염, 지진 등 자연계에서 나올 법한 현상들을 말세의 징조라 하지 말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이 편지에서 말세를 언급할 때 이 말세는 자연계로부터 생겨나는 어떤 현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사이에서 벌어지는 먹구름, 바로 인간 사이에 생겨나는 모든 일들을 말세에 일어나는 일들이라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바울은 이 말세의 현상 중에 가장 먼저는 자기만을 사랑하는 자기 중심적인 현상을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2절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사람들이 자기 중심적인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 현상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무엇입니까? 자기를 사랑하며, 또 무엇을 사랑해요? 돈을 사랑하며, 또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이것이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인 현상에서 이러한 일들을 하게 되죠. 두 번째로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에서는 타인을 경시하는 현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그 다음이 무엇입니까? 이 이후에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또 배신하며, 사람과 사람 사이의 배신, 또 조급하며 자만하며, 그리고 세 번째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으로는 신성모독적인 그런 현상. 그래서 4절 중간에 뭐가 있습니까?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끝으로 바울은 5절에서 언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세에 나타난 현상 가운데 경건의 능력을 말하고 있죠. 여기에서 말하는 경건의 능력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성경은 예언이나 방언, 영분별, 계시, 축사 이런 것들을 경건의 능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성령의 열매이지 경건의 능력이 아닌 것입니다. 경건의 능력은 성령의 은사와 열매 이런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경건의 능력은 복음을 받아들인 성도의 개인적인 삶, 개인의 일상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즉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일상들, 합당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3장 2절부터 쭉 열거된 이러한 사항들과는 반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경건에 합당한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자기만 사랑하면 안 되는 거죠. 돈을 사랑하며, 결국 돈을 사랑해서는 아니지만 돈의 권세 아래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회자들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단이 목회자를 넘어뜨리는 방법이 이성을 통해서 넘어뜨리기도 하고 명예를 가지고 넘어뜨리기도 하고 교만을 가지고 넘어뜨리기도 하는데 돈의 문제로 넘어뜨리는 것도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구원받은 성도는 돈의 문제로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남을 비방하거나 하거나 모함하지도 사납지도 않은 것입니다. 부모가 아무리 해준 것이 없고 아무리 부족한 부모라고 해도 부모 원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누가요? 구원받은 성도가 말입니다. 절제하지 못하며가 아니고 사나우며가 아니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가 아니고 구원받은 성도는 항상 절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납지 않아야 하는 것이고 선한 것을 좋아해야 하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도 조급한 것도 결코 아닙니다. 바로 바울은 이런 것이 경건의 능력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부끄러운 일이지만 몇 해 전에 서울의 모 교회에 주로 젊은 층들이 선호하는 그 한 교회가 있었죠. 그 목사님이 목회를 잘 하시다가 성적인 쾌락을 쫓다가 한국 교회에 아주 망신을 준 일이 있었지요. 수많은 청년들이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 그가 비춰주고 있는 경건의 어떤 모양에 깜빡 속았던 것이죠. 책도 여러 권 썼고 젊은 청년들이 얼마나 많이 따랐는지 전하는 메시지는 신선한 충격이었지 정말이지 젊은 청년들이 쏙 빠질 만한 그런 인물은 좀 아니지만 수많은 청년들이 그곳으로 몰려갔던 것이죠. 경건의 모양에 전부 혹하고 넘어가고 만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모양은 흉내낼 수 있으나 능력은 흉내내거나 모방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빵을 만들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조금만 배우면 빵의 모양은 어느 정도 만들 수 있을지는 몰라도 맛있는 빵, 이 빵의 맛은 금방 조금 배워가지고 쉽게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것은 오랜 경험에서 익혀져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은요, 삶 속에서 그 은혜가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경건의 능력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그 받은 은혜가 일상에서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은사와 능력, 어제 김전도사가 말한 방언 이런 것들은 우리가 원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선물이고 그 결과입니다. 정말이지 성도의 삶 속에서 제일 필요한 것은 성령의 그 어떤 은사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구원받은 사람답게 사는 일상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삶으로 드러나지 않는 것은 결코 능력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묻어나고 드러나는 것 아닙니까? 경건의 능력이라는 것, 경건이라는 것도 눈에 보이는 모습이 아닙니다. 성경 들고 새벽기도 온다고 여러분 그것이 경건한 것이 아닙니다. 경건도 믿음과 같은 것입니다. 보이는 것이 아니고 드러나는 것입니다. 무슨 무슨 튀김이라고 말할 때에도요, 입혀진 밀가루를 보고 고구마 튀김, 새우 튀김, 감자 튀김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안에 고구마가 들었을 때 고구마 튀김이 되는 것이고, 안에 감자가 들었을 때 감자 튀김이고, 새우가 들었을 때 새우 튀김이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은 겉모양이 아니고 겉에 입혀진 것이 아니고 속 안에 들은 내용이 아닙니까? 구원받은 것에 합한 일상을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저도 아직 왜 이 일상이 안 되는지 참 많이 부끄럽습니다. 꼭두 새벽에 일어나는 것이 경건이 아닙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것을 한다고 우리는 그것을 경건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경건의 능력이라는 이 말의 정의는 나의 의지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일상에서 자연히 드러나오는 것, 자연히 배어나오는 그것이 바로 경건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구원에 걸맞는 삶이 일상 가운데 나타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물론 목회를 하는 저도 잘 안 됩니다. 안 되기는. 또 우리 성도님들도 기도하지만은 기도한 것과 마음먹은 것과는 다르게 나타날 때도 다르게 살아갈 때도 많이 있습니다. 마음으로는 몇 번이고 안 그래야지 하면서도 그렇게 또 우리 자신도 모르게 그리 될 수도 있고, 오늘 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이렇게 안 살면 되겠구나 하면서도 자기 사랑하는 게 얼마나 많은지, 돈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뭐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하고, 이거 전부 누구 이야기입니까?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이 이야기가 지금 우리들의 삶의 모습들 아닙니까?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하는 것이 오늘 어쩌면 우리 일상을 AD 67년에 바울이 그대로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여러분, 2절부터 쭉 나열된 이런 것이 바로 우리 삶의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해야 될 것은 하나님 사랑이고 이웃인데 자기 사랑하는 것, 이것은 우리의 일상에 우리의 삶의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정말 구원받은 성도의 그 구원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에 걸맞는 삶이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일상에도 나타나는 자연스럽게 배어나올 수 있는 그런 성도의 삶이 되기를 우리 기도하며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너는 이것을 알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젊은 목회자에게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물론 디모데만 들어야 될 말씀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들어야 될 말씀이고, 우리 모두가 여전히 잘 안 되고 있는 현상들을 어쩌면 이렇게 정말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말세의 어떤 드러나는 자연적인 현상을 가지고 말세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사람들이 자기 사랑할 때, 사람들이 돈을 사랑할 때, 사람들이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을 때, 그때가 말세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때에 구원받은 성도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분명히 성경에 요구하고 있는 것은 빛과 소금된 삶인데 여전히 저부터가 그렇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들이 주님의 그 핏값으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그 은혜와 그 사랑에 감격하여 하나님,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 구원에 걸맞는 일상이 정말 사라지고 배어나오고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남은 인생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땅의 수많은 교회들이 너무 어렵습니다. 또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고자 사명받은 사람들이 그들의 삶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경험되어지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는 선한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 땅에서의 짧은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사명의 길 앞에서 하나님 물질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주저앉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이 하루도 생명 주신 것은 주님 사명이 있어서 연장을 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명 감당하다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오늘도 주님 주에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는 그 일 우리 잘 감당하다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신 우리 주님, 그러할 때 모든 것을 더해 주심의 은총이 우리의 남은 인생의 여정 가운데 경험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주께서 늘 간섭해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의 교훈에 붙들려서 꼭 그리 살아가려고 몸부림치고 애쓰는 모두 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하나님, 새벽을 깨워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수없이 말씀을 전하고